예, 안녕하세요. 영어성경 이야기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John fifteen, the vine and the branches네요. 우리 vine 하면은 포도나무를 가리키죠. 포도나무와 그 가지들. 아주 유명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비유의 말씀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시면 아주 포도나무가 주렁주렁 아주 풍성하게 맺혔는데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을 사는 비결이 무엇인가, 그걸 오늘 우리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 나오는 중요한 영어 표현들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역시 좋은 표현 많이 나오는데요. 가장 먼저 나오는 표현이 바로 뭐냐면 우리가 이 bear라는 동사입니다. bear. 여러분, bear 하면은 보통 우리가 명사로서 곰으로 알고 계시죠? 곰. 예, 곰, 명사로는 곰이 맞습니다. 그러나 bear는 동사로서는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 뭐냐면 참다, 견디다는 뜻이 있습니다. 단군 신화도 보게 되면 곰이 잘 참잖아요. 그 참다, 견디다가 bear입니다. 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열매를 맺다는 뜻으로도 bear가 종종 쓰입니다. 자, 예문을 좀 보실까요? 첫 번째. 자, he could not bear the terrible Amazon climate. 자, 그는 참을 수가 없었던 얘기죠. 뭘 참을 수가 없었을까요? 그 끔찍한 아마존의 기후를 견딜 수가 없었다. 이때 bear는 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은요. The different trees bear different fruits. 자, 다른 나무들이 다른 열매들을 맺는다. 즉, 나무별로 열매 종류가 다 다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bear는 바로 열매를 맺다는 뜻이죠. 그렇죠? bear 뒤에요. 열매 같은 어떤 걸 식물이 나올 때는 거의 대부분 그것은 다 열매를 맺다. 뭐 그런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나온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두 번째가 이 apart from이에요. 이거 또 아셔야 됩니다. 우리 apart란 단어가 떨어지다는 뜻이죠. 그래서 apart from이 돼버리면은 뭐뭇을 제외하고 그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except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part from이 어떻게 쓰였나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he was unhurt apart from a lump on his forehead. 자, 그는 unhurt이니까 hurt는 다친 거니까 그는 다치지 않았다는 얘기죠. He was unhurt. 자, 요거를 제외하고는요. 여러분, 자, lump 하면은요, 혹입니다. 혹. 머리에 왜 그게 꽝 부딪혔을 때는 혹 있죠. 그걸 lump라 그래요. 그러니까 forehead는 이마죠. 머리 앞에 있는 이마. 그러니까 그의 이마에 있는 혹을 제외하고는 그는 다치지 않았다. 이게 apart from, 제외하고는 뜻이란 거 기억해 두시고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I finished apart from the last question. 나는 끝냈는데 마지막 문제, 마지막 그 문제를 제외하고는 다 끝냈다. 그러니까 마지막 문제는 못, 못 끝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apart from 하면은 무엇을 제외하고, 이것도 오늘 나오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이 apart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my brother is two years apart from me. 이것처럼 이게 이제 내 동생은 나와 두 살 차이가 난다 그런 말 쓸 수 있죠. 뭐 두 살 터울이다 그런 말 쓸 때 이때 이렇게 apart from이란 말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동생이 두 살이 나랑 떨어져 있다. 즉 두 살 터울이다 할 때 이렇게 apart from도 쓰인다는 것도 그냥 참고로, 이건 제외하고 그 뜻은 아니지만은 이렇게도 쓰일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오늘 또 많이 나오는 표현이 바로 뭐냐면 remain in이에요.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 remain이 거하는 거니까 당연히 remain in이 되면은 어디 어디 안에 거하다는 뜻이 되겠죠. Students must remain in residence during term. 자, 학생들은 반드시 어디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자, 우리 residence란 말은 뭐냐면은요, 집이라는 뜻인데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말할 때는 기숙사를 가리킵니다. 옛날엔 기숙사를 뭐 dormitory 그런 말 썼는데 요즘에는 거의 다 student residence라 그래요. 그러니까 term은 학기죠. 학기 중, 학기 중에는 학생은 반드시 기숙사에 거해야 한다. 머물어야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우리 wither란 동사가 있는데 wither란 동사는 되게 중요하죠. 시들다. 꽃 같은 게 시들어버릴 때로 wither란 말 쓰죠. 그래서 wither away란 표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즉 away가 들어가서 시들어버리다. 혹은 이게 뭐 썩혀버리다. 그런 의미를 씁니다. Don't let your talent wither away. 자, let 이렇게 버려두지 말라는 거죠. 네 재능이 wither away 되게 두지 말아라. 즉, 네 재능이 시들어버리게 두지 말아라. 재능을 썩히지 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don't let your roses가 되면은 뭐가 되겠어요? 그 장미가, 너의 장미가 시들도록 내버려두지 말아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가지 중요한 표현 오늘 많이 나오니까 먼저 기억해 두시고요. 본문 내용을 우리가 십오 장을 참 같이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도 우리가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다락방 강화의 말씀이고요. 이제 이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예, 몇 시간 뒤에 잡히십니다. 잡히시고서 그 다음 날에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시기 때문에 유언적으로 주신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자, 먼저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 지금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I am the true vine.
예, I am the true vine. 내가 그 진짜 참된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갖다 소개하실 때 I am이란 말 쓰시는데 우리 이미 많이 살펴봤습니다. 요한복음에는 I am 이런 표현이 일곱 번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바로 이 십오 장이 그 마지막 일곱 번째 비유예요. 바로 내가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큰 의미가 있는 말씀인데요. 실제적으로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포도나무라고 많이 이렇게 비유하셨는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좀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셨죠. 이스라엘이. 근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습니까? 열매를 잘 못 맺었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하고 계속 하나님께 죄를 많이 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아주 열매가 형편없는 열매를 맺고, 맞았, 맺고 말았죠. 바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그런 실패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내가 바로 참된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And my Father is the gardener.
자, 그리고 and my father, 내 아버지가 gardener, 어떤 농부죠. 어떤, 어떤 포도원을 그 가꾸는 사람. 내 아버지가 바로 포도원을 가꾸는 사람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소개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요.
Every branch in me that does not bear fruit, he takes away. Every branch that bears fruit, he prunes, that it may bear more fruit.
Every branch in me. 자, 모든 뭐 branch는 가지니까 모든 가지인데 in me, 내 안에 있는 모든 가지인데 어떤 가지입니까? That does not bear fruit. 아까 우리가 bear fruit 공부했었죠? 열매를 맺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 않는 내 안에 있는 모든 가지를, 여기서 he는 아버지가 가리키겠죠. 아버지가 take away. take away는 갖다 버리는 거죠. 아버지께서 갖다 버리신대요. 즉 예수님 안에 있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어떤 가지들이 있다는 겁니다. 열심히 교회는 다닌다고 하지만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 전혀 맺지 못하는 그런 쓸모없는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가지는 하나님께서 버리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서는 every branch that bears fruit이니까 이거는 반대네요. 열매를 맺는 모든 가지는 he prunes. 우리 prune이라는 단어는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이게 뭐냐면은요, 가지치기 하다는 뜻이에요. 왜 농, 농사 짓는 분들이 우리 전정 작업을 한다 그러죠? 왜냐하면 그 영양분이 이렇게 가, 열매가 너무나 많아 버리면은 영양이 분산이 돼가지고 열매가 맛이 없죠. 그러니까 좀 잔가지들 다 쳐줘야만 그 남은 가지에서 나온 열매들이 맛있어집니다. 당분이 많고 바로 그런 작업을 pruning이라고 표현해줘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모든 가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가지치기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왜요? That it may bear more fruit. 그러니까 단순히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오히려 가지를 쳐주신다는 것이죠. 사람에게는 잔가지들, 그죠? 우리 열매를 맺는 것을 방해하는 뭐 여러 가지 습관 될 수도 있겠고 뭐 죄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직접 그 사람 가운데 역사하셔가지고 그걸 잘라버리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많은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즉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의 어떤 잔가지들을 제어버리신 그런 분이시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삼 절을 볼까요?
You are already clean because of the word which I have spoken to you.
예, you are, you are, 너희들은 이미 깨끗하답니다. 왜요? Word, 말씀 때문에, which I have spoken, 내가 너에게 해준, 너에게 말했던 그 말씀으로 인해서 이미 너희는 깨끗하다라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원칙을 알 수 있죠. 우리가 깨끗해지는 비결이 무엇인가? 바로 두 가지 설명해 주고 있네요. 첫 번째 뭡니까? 가지치기 작업. 이 pruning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가, 이 prune 가지치기 작업은 가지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즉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잘라버리는 이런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가지를 잘라버리면 아프죠. 그죠? 아프죠. 근데 우리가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아픔 여러 가지 사건들이나 아픈 일들이 생길 수가 있지만은 그런 어떤 아픔이 오히려 우리를 갖다가 깨끗하게 만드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시련도 주시고 여러 가지 고통도 주시고 또 이렇게 좀 슬픔도 주신 이유가 바로 뭐냐면 가지치기 작업을 통해서 나를 더 깨끗하게 하시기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 비결이 바로 뭐냐면은 이 말씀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때 우리는 이 clean, 깨끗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사 절을 보겠습니다.
Remain in me, and I in you.
예, 우리가 공부한 거죠. Remain in. 누구의 머물, 내 안에 머물어라. 그러면 I remain in, remain 생략된 거죠. 그럼 내가 너희 안에 머물 것이다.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하신 말씀 바로 뭐냐면 내 안에 머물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As the branch cannot bear fruit by itself, unless it remains in the vine, so neither can you, unless you remain in me. I
예. 자, as the branch cannot bear fruit. 우리 by itself 하면은 혼자서 그 뜻이죠. 스스로. 그러니까 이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as는 뭐뭐인 것처럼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지가 혼자 열매 못 맺죠. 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은 가지는 말라 죽어버리죠. 그죠? 그렇죠. 열매 맺지 못하는 것처럼 unless는 if not이니까 그 가지가 그 vine, 포도나무에 머물지 않으면은, 않으면 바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So, 따라서 neither can you, neither can you 또 bear fruit 생략된 겁니다. 그러니까 역시 너희도 그렇게 열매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뭐 하지 않으면은요, unless you remain in me. 그러니까 너희가 내 안에 머물지 않으면 너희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즉 우리가 열매 맺는 비결은 뭐니? 문장이 조금 복잡한데 어쨌든 가지가 그 저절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가지가 저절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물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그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열매를 맺는 비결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 오 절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 주님께서 하고 계시죠. 자, I am the vine.
I am the vine.
내가 포도나무다. 그리고요,
You are the branches.
너희들이 가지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님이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세요.
He who remains in me, and I in him, the same bears much fruit, for apart from me you can do nothing.
예, 그러니까 He who remains me, 내 안에 머무는 그 사람은, 그리고 내가 그 안에 머무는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머물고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무는 그런 경우에는 the same, 여기서 그 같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하나가 된 그 사람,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그러니까 풍성의 열매를 맺는 비결이 뭐라는 겁니까? 주님 안에 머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왜냐하면, 자, apart from 아까 나왔습니다. 무엇을 제외하고는이었었죠. 그러니까 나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나에서 나를 떠나서는 you can do nothing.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예수님 떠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을 철저하게 무력한 인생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저기서 우리가 열매를 맺는 세 가지 단계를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 절에서는 가장 먼저 그냥 열매를 맺는 건데 그 뒤에는 more fruit이에요. 더 많은 열매 맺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바로 뭐예요? much fruit이죠. 즉 fruit, more fruit, much fruit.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열매 맺는 단계는 처음에는 열매를 맺지만 그 후에는 주님과 함께 있을 때 더 많은 열매를 맺고 마지막으로는 궁극적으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바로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러나 주님을 떠날 경우에 우리는 아무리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지금 주님께서 계속 강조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육 절 말씀.
If anyone does not remain in me, he is thrown out as a branch, and withers, and they gather them, throw them into the fire, and they are burned.
예, and anyone, 만약 누구든지 내 안에 머물지 않으면, 주님 안에 머물지 않으면 he's thrown out이니까 던져버린다는 거죠. 가지와 같이 이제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wither, 아까 나왔습니다. 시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들어버리고, 에, 그러면 and they, 그래서 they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람들이 그것들을 gather, 모아간대. 그 버림받은 가지들을 모아서는 throw them, 그 가지를 던집니다. 어디에다가? 불에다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그 가지가 불타버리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즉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할 경우에 그 포도나무는 어떤 결과 맞이한다는 거예요? 불에 태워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 상징으로, 상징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뜻할 수 있겠죠. 어쨌든 열매 맺지 못한 어떤 가지는 결국 그 용도가 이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용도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포도 열매를 맺는 거죠. 또 하나는 뭡니까? 불에 태워지는 거예요. 다른 용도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둘 중에 하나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내가 열매를 맺든가 아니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버림받아서 불에 태워지는 둘 중에 하나의 용도밖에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칠 절.
If you remain in me, and my words remain in you, ask whatever you desire, and it will be done for you.
예. If you remain in me, 또 나왔죠. 네가 너희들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ask, 구하랍니다. 요청을 합니다. 뭐를요? Whatever you desire. 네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요청하래요. 그러면 그것이 it will be done. 이루어질 거랍니다. 너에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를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자, 기도. 근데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놀랍게 말씀해 주세요. 여기서 놀라운 우리가 비밀을 알 수, 진리를 알 수 있는데 바로 뭐냐면 응답받는 비교의, 기도의 비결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때 기도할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니까 마음대로 우리 막 우리 생각대로 우리 뜻대로 막 기도할 때 그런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 때가 많이 있겠죠. 그러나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안에 주님의 말씀 우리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이 드리는 기도는 어떻겠습니까? 정말 제대로 된 기도를 하겠죠. 말씀에 기초한 기도를 하겠죠. 그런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칠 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풍성한 이 포도가 열매를 맺는 건데, 그럼 과연 열매란 것은 뭘 가리킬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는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성경에서는 우리가 내적인 열매 갖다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유명 말씀입니다. But the fruit of the Spirit is love, joy, peace, patience, kindness, goodness, faithfulness, gentleness, and self-control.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바로 뭐라고요? 사랑과, 사랑과 어떤 희락과 평화와 인내와 또 어떤 온유함과 선함과 충성스러움과 다음에 부드러움, 그리고 어떤 자기 절제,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성령 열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이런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적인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외적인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십이 장 보게 되면은 Those who lead many to righteousness like the stars forever and ever. 자, those 못 많은 사람들인데 많은 사람들을 righteousness, 의로 이끄는 사람, 의로운 길로 이끄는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히 forever and ever 빛날 것이다. 지금 무슨 내용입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의로운 길로 이끄는 사람, 즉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길로 이끈 사람, 전도하거나 그 사람에게 어떤 생명을 전해주는, 그러니까 죄로 방황하던 사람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사람, 이런 걸 우리가 어떤 외적인 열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전도한 사람들, 내가 구원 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어떤 외적 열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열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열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이, 비결이 뭐라고요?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공부한 말씀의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 공부한 본문 내용을 다시 한번 쭉 들어보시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the true vine, and my Father is the gardener. Every branch in me that does not bear fruit, he takes away. Every branch that bears fruit, he prunes, that it may bear more fruit. You are already clean because of the word which I have spoken to you. Remain in me, and I in you. As the branch cannot bear fruit by itself, unless it remains in the vine, so neither can you, unless you remain in me. I am the vine. You are the branches. He who remains in me, and I in him, the same bears much fruit, for apart from me you can do nothing. If anyone does not remain in me, he is thrown out as a branch, and withers, and they gather them, throw them into the fire, and they are burned. If you remain in me, and my words remain in you, ask whatever you desire, and it will be done for you.